안녕하세요. 저는 구본근 케어팜 대표 구본근입니다. 아, 오늘은 귀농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에, 귀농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나는 자연인이다 뭐 이런 프로로, 아니면 이제 유튜브나 뭐 이런 거를 이제 통해서 어, 나도 한번 귀농을 해서 한번 전원 생활을 한번 해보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음, 이제 땅을 사서 집을 짓는, 지어서 가느냐, 아니면 어, 기존에 진 집을 이제 구매를 하느냐, 아니면 어, 전세나 월세를 주고 임대를 해서 가느냐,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생활을 해보니까 제일 좋은 방법이 임대를 해서 한번 생활해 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게 가장 어, 어, 현명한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시골 같은 경우는 그, 그쪽에 사시는 분들의 어떤 그런 어, 성향이나 뭐 인품이나 이런 걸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제 예, 각 부딪, 살아가면서 이제 부딪히다 보면 이웃들하고 되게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왜 그러냐면은 음, 자신에게도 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 시골 분들은 어, 이 토지 경계에 대한 어떤 개념이 어, 도시에 사시는 분들하고는 좀 틀려요. 그래서 남의 땅에 뭐 주차를 한다거나 어, 나, 남의 땅으로 뭐 트랙터를 몰고 간다든 가, 가거나 아니면 뭐, 뭐 쓰레기를 이제, 이제 버린다든가 뭐 이런 개념이 도회지 분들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어, 그런 작은 마찰들이 이제 일어나서 어, 그 속으로 끙끙 하다가 어, 괴로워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만약에 이제 시골에서 땅을 구입해 가지고 어, 집을 짓는 경우거나 아니면 어, 주택을 구매해서 갈, 갈 경우라면 처음부터 토지 경계를 어, 아주 정확하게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서로 좋은 게 좋다, 너무 내 권리를 앞세우면 저 사람들이 나를 좀 어, 따돌림 시키지 않을까, 이제 이런 우려 때문에 처음에는 서로 이제 배려한다는 차원에서 어, 그런 부분을 이제 부정확하게 해서 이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살다 보면 그게 굉장한 스트레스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예 처음에 구매를 토지 구입을 하거나 뭐 아니면 집을 구입할 때 측량을 어, 분명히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울타리를 명확, 어, 정확하게 치고 나서 어, 생활을 해야 된다는 점을 어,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하다가 서로 뭐 좀 어, 내, 나의 기대치에 못 미치는 이제 그런 이웃들을 자꾸 발견하면 그거 자체로 이제 스트레스고 말을 꺼내기도 쉽지 않고, 또 그런 와중에서 완전 이제 울타리를 친다든가 이렇게 하면 경계를 뭐 또 명확하게 한, 한다고 하면 그 자체로 또 분쟁이 되고 이렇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어, 서로 얼굴을 잘 모를 때부터 명확하게 하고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데 이제 저는 더 뭐 좋은 방법은 사실은 어, 임대를 해서 어, 전세나 월세로 이제 임대를 해서 이제 가는 방법이 제일 좋다고 봐요. 저도 이제 여기 와서 임대를 해서 여기로 왔는데요. 이게 이제 농가주택이에요. 농가주택이고 되게 이제 연식이 오래된 그런 집인데요. 한 삼십 년은 아마 더 됐을 거예요. 근데 이 주택이 뭐 깔끔하거나 이런 건 뭐 좀 못해 못하고, 또 난방도 어, 내, 이게 이제 보온 단열재 자체가 너무 오래전에 지어졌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난방비가 많이 들어가는 문제가 있기는 한데, 어쨌든 이제 집이 좀 저렴하잖아요. 제가 이제 월 전세를 한 사천 정도 주고 있는데, 뭐 월세로 환산해 보면 뭐 아주 이제 저렴한 비용이죠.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농가주택을 이제 전세로 얻고, 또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토지를 한 천칠백 평 정도를 어, 빌렸어요. 그 이제 종중 땅인데, 그거를 이제 제가 어, 일 년에 이제 백이십만 원씩 이제 어, 임차료를 내고 이제 빌려서 메리골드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여기 농촌에 와서 생활을 해보니까 어, 땅은 널리고 널려 있어요. 뭐 아주 저렴하게 빌려 쓸 수 있는 땅들이 너무 많다. 어, 다만 이제 처음부터 뭐 토지를 장만해서 뭐 임차를 해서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부려서 어, 뭐 시작을 하지 말고, 일단 어, 농가주택을 좀 저렴한 비용으로 어, 임차를 해서 한번 생활해 보다가 주유사, 주, 주변 분들한테 아, 농사를 좀 짓고 싶은데 혹시 어, 저렴하게 빌려줄 수 있는 땅이 있, 있냐고 물어보면 아마 그냥 공짜로 농사 지어 먹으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이제 고령 이제 인구가 너무 많고 농촌에는, 그러다 보니까 농사를 짓기가 되게 어려운 연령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를 이제 뭐 뭐 약간의 이제 토지세를 이제 받고 이제 뭐 임대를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은 뭐 또 사람이 괜찮으면 그냥 공짜로 농사를 지어 먹으라고 해요. 그러니까 땅은 얼마든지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여기 천칠백 평을 이제 메리골드 농사를 짓고 이게 여기 이제 동네 분들하고 잘 알다 보니까 저보고 이제 뭐 땅을 막 농사를 지어 먹으라고 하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뭐 천칠백 평이라는 땅은 너무 제가 혼자 감당하기 너무 큰 땅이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땅에도 절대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 한 삼백 평, 뭐 오백 평만 해도 어, 한 가구가 뭐 농사 짓기가 그렇게 간단치 않은 땅이다. 뭐 요즘 뭐 상치라든가 들깨 같은 거 이런 거를 심으면 어 뭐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이제 소득을 이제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굳이 판매망을 너무 걱정 안 해도 그냥 수확해서 박스에 포장하면은, 포장해서 딱 내놓으면은 그걸 바로 가지고 가지고 어 경매하고 바로 이제 통장에 입금을 시켜주니까 굳이 이제 판매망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데, 다만 이제 에, 허리를 숙이고 이제 무릎을 꿇고 하루 종일 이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이제 몸에 무리가 많이 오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어느 정도 소득을 창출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뭐 그렇게 농사를 해서 굳이 뭐 이렇게 소득을 창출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없으면 뭐 그냥 먹을 거 농사 짓고 이렇게 하면 돼요. 어, 되고, 어, 하여튼 이, 그 다음에 그 중요한 거는 시골에 이제 내려오면 사실은 이제 남한테 간섭받는 거가 좀, 좀 싫잖아요. 그러니까 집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 농가주택보다는 조금 떨어져 있는 데가 좋아요. 근데 시골 사람들은 되게 호기심이 많아요. 이제 도회지에서 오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고 이제 에, 수시로 이제 뭐 집을 들여다보기도 하고, 뭐 노크도 없이 뭐 갑자기 이제 방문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게 있으면 어 이제 뭐 노인들 분들, 노인분들 이런 분들이 되게 이제 관심이 많아서 막 집에 찾아오고 이렇게 하면 되게 이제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그 이제 그 집이 조금 어 한 오십 미터나 백 미터 이 정도 떨어져 있으면 되게 좋아요. 어 그래서 이제 좀 사생활도 좀 보호받고 어 남한테 눈치 안 보고 이렇게 이제 사는 방법은 그, 그 방법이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이제 다른 집하고 거리가 한 백 미터 이상이 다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남한테 뭐 간섭받거나 뭐 아니면 불쑥불쑥 들어오는 경우는 잘 없어요. 어 그러니까 집을 선택할 때 너무 옆집하고 탁탁 붙어 있으면 어 살아보면 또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니까 그 부분은 하여튼 제가 봤으면, 제가 봤을 때는 좀 떨어져서 사는 것이 좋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귀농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임대를 해서 한번 살아보는 거, 그리고 그 동네 분들하고 좀 친해져서 아, 여기 정말 제가 내가 살만하다 그러면 그때 어, 땅을 구입하든지 아니면 집을 사든지 뭐 이렇게 해도 늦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을 선택할 때는 너무 옆집하고 다닥다닥 붙어 있는 그런 집보다는 좀 뚝 떨어져 있는 집이 좋다는 것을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혹시 뭐 귀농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나 아니면 어떤 뭐 어, 귀농해서 좀 연착륙을 좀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어, 제 유튜브로 들어오시면은 제 위에 바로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저한테 언제든지 상담하시면 제가 무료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